나무 판자에다가 껴놓고 써도 되고요.
야, 이거 장난 아니다. 이거 딱인데?
은박지짜리거나.
이거를요, 이렇게 뒤집으면 또 안쪽으로는 살짝 이런 느낌의.
안쪽은 이거야. 네.
안녕하세요, 푸우작가입니다. 푸우작과 함께하는 카메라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
와.
자, 두 분 어떻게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여기 제 스튜디오잖아요. 엊그저께 뮤직비디오 촬영하고 왔거든요. 예.
뭐야 이거? 아, 헬륨가스!
예. 헬륨 풍선 쓰는 씬들이 있어서 또 사랑 뮤직비디오 하나 더 25% 됐습니다.
입금 됐어요?
<laughs>
아유, 됐네 그럼. 제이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? 뭐 어떤 거 작업하셨어요?
얼마 전에 이제 웹드라마 제 입봉작 하나 하고 2편은 지금 시나리오 쓰고 있습니다.
시나리오 쓰고 있고.
네.
자, 프리랜서는 의뢰가 끊기면은 끝이에요. 그러니까 일들 들어오실 때 열심히 달리시길 바라고요.
아, 왜 부담 주세요? <laughs> 좀 쉬고 싶어요.
아니야. 해야 돼, 해야 돼.
아, 좀 쉬고 싶어요.
야, 지금 약간 휴가 가고 싶지 않냐?
<laughs> 아, 그러니까.
자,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이제 유튜브 촬영이라든지 아니면 뭐 집안에서 촬영할 때 조명 팁에 대해서 두 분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
You got someone new, I know it. Yeah.
그 댓글이나 이런 걸로 질문들 주시는 거 보면은 이렇게 작은 방에서 우리들이 이제 카메라 가지고 한 대 가지고 이제 촬영할 때 어떤 식으로 조명을 쳐야 좀 이쁘게 나오는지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. 그 두 분은 그러면 유튜브 촬영을 하실 때 어떤 식으로 보통 촬영을 하시는지.
저 같은 경우는 하이키 스타일을 좋아해서 약간 화이트 깔끔하게 나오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조명을 직접 쏘지 않고 바운스를 시킵니다. 바운스 시켜가지고 빛이 전부 다 환하게 들어오게끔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을 선호하고요.
이제 바운스라고 하신다 그러면 천정이나 벽에다가 바운스를 시켜서
전부 다 화이트이기 때문에 제 쪽으로 직접적으로 쏘지 않고 넓은 면적으로 빛을 쏘면 그 면적 자체가 광원 사이즈가 돼서 소프트한 그런 빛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제 얼굴에 이제 그림자가 안 생기고.
아, 그렇게.
네.
현감독님은?
그러니까 유튜브 콘텐츠를 얘기하자면 주로 우리 스스로를 찍는 콘텐츠잖아요. 제 얼굴에는 저는 조금 부드러운 빛이 더 좋더라고요. 빛을 많이 걸러주는 디퓨저나 지금도 한번 걸렀죠? 평상시에는 그냥 키 하나만 얼굴만 조금 살려주는 느낌으로.
저희들이 근데 이제 그 집에서 그냥 촬영하는데 조명기를 여러 개를 두고 뭐 비싼 조명을 두고 하기 좀 힘들잖아요. 제 생각으로는 제일 좋은 거는 태양광, 그 창이 있다면 그 창 쪽을 활용을 해서 하는 걸 추천을 드리긴 하는데 제 작업실만 해도 창이 없어요.
'Cause I go fast, yeah, I go hard.
To find some peace, so I pray to God to find a way.
집에서 쓸 수 있는 좀 저렴한 조명들이 어떤 계통들이 있을까요? 네모난 면 조명도 있고 링 조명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잖아요.
전구를 삽입하는 게 있어요. LED 전구를 하나 둘 셋 넷 하나 9개까지 넣거든요. 굉장히 밝아요. 이 정도 밝기 정도는 나와요. 다 합쳐도 10만 원이 안 됩니다. 진짜 저렴한 조명으로 지금 현재 유튜브를 다 찍고 있는데 뭐 조명이 구려서 못 보겠어요까지는 아직 안 들어본 것 같아요. 이제 가격대가 이제 2, 30만 원 가면 이제 면발광, 링 조명 이런 게 나올 거예요. 지금 현 감독님은 단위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유튜브를 막 시작하시는 분이라면은 제가 볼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전구 삽입식 인데 전구 선택을 좀 잘 하셔야 되는 게 CRI가 요즘 적혀 나오더라고요.
현 감독님은 굉장히 비싼 거 쓰고 계시죠?
색재현력이 얼마만큼 잘 나오는 인덱스가 나와서 90대 때 되는 것도 있고 높은 숫자로 이렇게 사시면 되고, 또 요즘에는 켈빈 값도 나와 있습니다.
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분명히 LED임에도 불구하고 플리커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그 까만색 선이 이렇게 가는 그것도 플리커 프리 조명이 따로 있으니까 사실 거면 그것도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설정 조명을 많이 쓰시는 거를 드라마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이제 현장 설정 조명 뭐 있냐고 물어보고 가거든요. 예를 들어 카페라면은 스탠드. 집에 분명히 우리 형광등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. 형광등 기준으로 내가 정 아래에 섰을 때, 약간 뒤에 섰을 때, 앞에 섰을 때 확실하게 얼굴에 있는 게 달라지거든요. 그런 걸 먼저 하신 다음에 조명기구를 조금 구매해도 늦지 않다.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조명들이 뭐가 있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먼저 보신 다음에.
기존에 있는 스탠드 조명에 놓고 디퓨저만 그 마분지처럼 투명한 기름종이 같은 거 있잖아요.
주방에 그 생선 구울 때 쓰는 기름종이,
그래, 그 기름종이만 크게 앞에다가 걸어 놓을 수 있는 거치만 해두시면은 그렇게만 해도 그 디퓨저가 잘 돼서 퀄리티가 굉장히 올라가거든요.
빨래 집게로.
그러니까 직접 하면 이제 그림자 생기니까.
맞아.
조명을 사신다고 하면 솔직히 저는 형광등 끄라고 해요. 왜냐면 화벨이 틀어지니까, 화이트 밸런스가 틀어지니까.
두 분께서 굉장히 주옥 같은 얘기를 해주셨죠. 형광등을 한번 활용을 해봐라. 그리고 조명기기를 따로 준비를 할 거면 오히려 형광등을 끄고 해봐라. Case by case라서 본인의 방의 어떤 세팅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한번 둘 다 해보시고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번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제이님 같은 경우에는 포토를 오래 하시고 영상으로 넘어오신 분이시고, 우리 현 감독님은
사진기에서 잘렸죠. 추방당했습니다.
잠깐 담그셨다가 바로 영상으로 넘어오신 분이기 때문에 영상, 포토 이렇게 나눠서 조명에 대한 생각이 좀 다를 것 같거든요.
제가 먼저 얘기하나요?
가위바위보. 아,
아, 먼저 해.
일단 저는 사진과 영상의 가장 큰 차이점은 움직임이라고 생각해요. 영상에서는 조명을 통한 이 스토리텔링을 많이 해요. 경찰차가 지나간다. 그러면 빨간색, 파란색 여기 밖에서 창밖에서 조명 돌리거든요.
사람이 이렇게.
경찰차가 진짜 지나가게 하면은 예산이 그 이야기의 측면에 플러스가 있다? 배우들이 대사를 주고받는 과정과 함께 그려져야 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걸어간다. 고부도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런 식의 좀 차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.
스카이캐슬 조명에 대한 영상을 우리 현 감독님께서 만드셨잖아요.
아, 네.
그것도 여기다 제가 띄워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 한번 보시고요. 아주 영상과 사진에서 좀 다른 점을 그 이야기한 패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사람은 가만히 있고 조명기기를 돌려서 그 연속성을 살려서 어떤 그런 감성을 전달을 한 거잖아요.
표정 변화를. 아, 그때 맞다. 조명 맡아주셨잖아요. 손으로 했거든요. 우리 돈 없어. 레일 이런 거 없어.
갔다가 각도를 요쯤에서 이렇게 털고 막 이런 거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참 재밌게 촬영을 했었어요.
사진은 한 장의 스틸 컷이잖아요. 멈춰 있는 거다 보니까 한 장을 찍어놓고 그거를 많이 뚫어져 보는 그런 플랫폼이에요. 한 장의 모든 것을 담아내다 보니까 순간광이 지속광보다 광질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순간광으로 촬영을 하는 경우가 더 많고요. 그리고 그거 하나를 빛으로 잘 깎고 빛으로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빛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고 실제로 빛을 가지고 많이 놀아야 되는 게 photographic이에요. 영상은 일단 카메라가 움직입니다. 그러면 조명도 같이 움직이거나 조명 자체도 움직일 수 있어요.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간의 연속성이 들어가다 보니까 일단 조명 치는 게 약간 좀 다르죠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옆에서 찍으면 그 빛이 다 사라진다는 거죠.
포토분들이 영상 처음 시작하면은 구도 되게 잘 잡고요. 조명 되게 잘하거든요. 근데 움직임이 들어가는 순간 당황하기 시작해요. 어? <laughs> 나 뭐 하는 거지? 나 뭐 해야 되지? 약간.
영상 넘어가면 조명에 좀 힘을 빼야죠. 포토그래퍼들은 그 움직임을 감안한 조명을 쳐야죠.
이렇게 약간의 차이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시간의 흐름에 따른 연속성이 가장 큰 두 가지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자, 두 분은 초보 시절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런데 조명 때문에 실수를 되게 많이 저도 초반에 했거든요. 지금도 하고 있고, 예, 처음 초보 시절에 조명 때문에 실수하신 적이 있으면 얘기를 좀 해주세요.
기가 막히죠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복합광일 때 실수를, 예를 들어서 이제 자연광이 있고 실내면은 이 건물 그 유리창에 틴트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사진이나 영상 찍어놓고 보면은 얼굴이 막 파랗고 슈렉 얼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아바타 <laughs> 그 피부톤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, 복합광으로 이제 섞여 있으면 가장 중요한 거는 main key light를 정해야 되는데 그걸 안 적고 50대 50으로 섞어버리면 이제 이게 화이트 밸런스가 뒤죽박죽 돼가지고
유학 다녀오셨어요? 키 라이트, 어우.
<laughs> 마시고요. 메인 광원이랑 보조 광원이랑 이렇게 반반 섞여버리면 피부톤이 완전 거지처럼 나와요. 로우로 찍었다 하더라도 피부톤을 살릴 수가 없어요. 저는 그 실수가 가장 치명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보고 나서 색깔이 왜 이래 하면서 흑백으로 돌려야 될 때.
키와 필 라이트의 그 확실한 주부를 나누지 못하면 안 된다.
화이트 밸런스가 다를 경우에는 그렇죠.
저 부분은 근데 사실 일반인들이 봤을 때 못 느낄 수도 있어요. 근데 영상에는 일반인들도 바로 알아챌 수 있는 크나큰 빛반사, 포스터라던가 유리창에서의 비치는 실루엣이라던가.
뭘까?
그럴 때는 CPL을 쓰셔야죠.
그쵸, 그쵸. CPL을 써야 되는데
네, CPL을 쓰셔야죠. 네. 특히 자동차 영상 찍을 때 CPL은 필수죠.
원래 이제 요 다음에 여쭤보려고 했던 게 야외에서 촬영할 때 이제 광원의 활용 팁 요거에 대한 이야기였어요. 그러니까 태양광도 있지만 또 카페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광의 어떤 조명이 또 있고, 뭐 파란색 조명이 있을 수도 있고 텅스텐 노란색도 있고 태양광도 있고 이렇게 섞여 있는 부분들이 있을 때 두 분만이 가지고 있는 조명을 쓰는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픽스인지 아니면은 뭐 데모지 handheld인지 무빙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화벨의 차이도 주는 것 같아요. 고정샷이면은 색 보정하기 조금 더 쉬워져요. 영역 지정하고 그레데이션 넣고 하면서 하기 쉬워지는데 무빙이 들어가는 순간 색 보정하기가 되게 어려워져요. 일일이 뭐 프레임별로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, 물론 돈이 입금되면 합니다. 무빙이 들어가면은 저는 피부톤을 중심으로 많이 잡아요. 왜냐면 사실 다른 거는 날라가도 부자연스러움을 많이 못 느끼거든요. 근데 피부톤은 조금이라도 엇나가는 순간 정말 부자연스러워져요. 영상을 그냥 스토리를 볼 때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잘 전달되느냐가 메인이기 때문에 사실 영상은 다른 요소들에서의 불편한 것들을 없애는 방향으로 계속 생각한단 말이에요.
그렇죠. 그래야죠.
그렇기 때문에 저는 피부톤을 중심으로 가장 이질감이 안 들게끔 잡아나가는 것 같아요.
피부톤을 중심으로 다른 부분들을 조금 잃더라도 피부톤을 무빙이 있을 때
무빙이 있을 때는. 네, 고정샷은 그냥 판대고 해야죠.
굉장히 좋은 팁인 것 같아요.
<laughs>
많은 일반 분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 팁은 반사판을 활용을 하는 거죠. 전신을 찍어야 된다 할 때는 어차피 멀리서 찍기 때문에 배경 노출에 맞춰도 되지만 조금 클로즈업 되는 건 반사판이나 디퓨저를, 접이식 디퓨저가 있습니다. 그 안에는 투명한 거 투과 디퓨저가 있고 흰색이 있어가지고 흰색으로 반사판도 있고 골드도 있어요. 네, 그런 걸 쓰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실내에서는 말 그대로 창가에서 들어오는 그 빛의 화이트 밸런스나 이런 걸 맞추고 촬영을 하시면 피사체는 예쁘게 잘 나오고요. 배경이 안 이쁘면 그냥 하얗게 날릴 생각을 하시고 <laughs> 찍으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